가계약이 유효하게 성립된 후 임차인이 파기하는 경우에 해약금에 대한 별도의 약정이 없었더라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가계약금을 반환할 의무가 없다. 이게 기존의 판례이자 우리 상식이죠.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런 판결이 나왔어요. 해약금에 대한 별도의 약정이 없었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가계약금을 돌려줘야 한다. 똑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정반대의 판결이 나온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기존의 판례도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똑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정반대의 판결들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에게 유리한 최신 판결이 존재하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임차인에게 유리한 최신 판결이 존재하는데 서로 공인중개사한테 자기 편 안 들어준다고 화내면서 공인중개사를 괴롭힙니다. 어느 쪽 편도 들 수가 없고요. 뭐가 맞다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인데 양쪽 모두 공인중개사만 닥달하죠. 자, 이런 상황은 애초부터 만들지 않으면 그만이에요. 어떻게? 판례들을 잘 보시면 어느 쪽의 판례이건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해약금에 대한 별도의 약정이 없었더라면 이라는 전제예요. 자, 무슨 얘기냐? 가계약을 진행할 당시에 해약금에 대한 약정이 있었다면 그 약정이 우선이니까 우리 공인중개사는요, 가계약을 진행할 때 해약금에 대한 약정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